안녕하십니까, 한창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 세금 보고 했는데 회계사나 아니면 뭐 어디 여러분들이 TurboTax나 뭐 이렇게 해서 했어도 카피를 받는데 무슨 숫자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잘 모르겠다, 양식을 볼 줄 모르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1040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세금 보고를 하시다 보면 직접 하신 분들은 뭐 많이 이건 기본이겠지만 이렇게 회계사나 의뢰를 해서 하신 분들은 얼추 보면은 알겠는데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뭐 이렇게 항상 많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한 케이스로 한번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가고 반영이 됩니다 하는 그냥 뭐 심플한 케이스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러분 보시겠지만 1040 양식이 2018년서부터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좀 이렇게 좀 보기가 편했는데 2018년서부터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더 이렇게 하고 좀 이상하게 만들어 갖고 그러니까 전문가가 봐도 어떤 때는 좀 이게 복잡하다 할 정도의 양식의 폼이 돼 있습니다. 일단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미국의 그 세금 보고 양식의 기본 그 숫자나 갖고 있는 알파벳이 갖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1040는 개인 세금 보고, 뒤에 NR 붙으면 non-residence, 비거주자가 세금 보고하는 1040 NR. 그 다음에 동업자 세금 보고는 1065, 1065. 법인세는 1120. 근데 법인 중에서 S 코퍼레이션은 1120S. 이게 기본, 뭐 그 외에 또 있겠지만 일단 이게 기본의 틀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이제 sub form들이 있는데 1040의 개인 세금 보고는 이 뭐 스케줄 1, 2, 3라고 해서 더 suppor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뭐 옛날 폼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스케줄 1, 2, 3는 여러분들이 옛날에 2018년 이전의 폼들은 1, 2, 3가 없습니다. 그냥 쭉 해서 길게 두 페이지가 돼 있는데 이제는 짧게 두 페이지가 돼 있으면서 그 중간중간에 없어진 부분을 스케줄 1, 스케줄 2, 스케줄 3 해서 나눠놨습니다. 따라서 스케줄 1, 2, 3라는 것은 1040의 같은 양식으로 인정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줄 A, B, C, D, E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것은 sub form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A 같은 거는 항목 공제하는 사람은 A를 첨부시키고, 예를 들어서 이자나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은 스케줄 B를 첨부시키고 그 다음에 뭐 파트너십에서 income이 있거나 아니면 rent income이 개인적으로 있는 분들은 스케줄 E를 하고 주식 투자나 capital gain 있는 사람들은 스케줄 D를 첨부시키고 이런 스케줄 A, B, C, D의 supporting document가 붙은 것을 그 다음에 A, B, C, D로 나눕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더 supporting 하는 디테일하게 나오는 것이 뭐 폼 이제 넘버 8934, 8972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은 4797 뭐 이런 식으로 폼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1040, 10, 1120, 1065 요게 메이저 3 폼. 그 다음에 A, B, C, D 이게 그 다음 조금 supporting document. 그 다음에 이제 8, 네 자리 숫자나 이런 그런 폼들이 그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보고하는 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세금 보고를 의뢰하다 보면 내가 뭐 하나가 조금 더 했는데 수수료가 비싸졌다. 그것은 여러분이 스케줄 D라든가 어떤 스케줄이 더 추가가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수료가 차지가 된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이제 그 여러분들이 1040에 대해서 하는데 뭐 제일 위에 보면 이제 임시로 이름을 홍길동 D의 약자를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프의 이름은 홍길순 이렇게 이제 이름을 적고 social number를 오른쪽에다가 두 분의 social number를 적고 집 주소를 그 다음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그 집 주소에 아파트 주소가 있습니다. 안 적으셔도 되지만 아파트 번호나 2층이라든가 1층이라든가 더 정확히 해주시면은 여러 가지 메일이 오는데 국세청은 이 주소를 쓰기 때문에 더 정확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칸에서 뭐 dependent라 해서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에 이름을 적고 하게 돼 있는데 이 경우는 일단 간단하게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가지 지금 이 케이스에서 해당이 안 되는데 그 주소 밑에 보면은 standard deduction 안에 someone can claim 하면서 you as a dependent라는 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자녀가 여름에 서머타임 뭐 인턴을 하거나 해갖고 조금 돈을 벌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부양 가족이에요. 그런데 이 자녀는 세금 보고는 따로 해야 됩니다. 일단 왜냐? 두 부부가 아니고 부부가 아니기 때문에 자녀는 세금 보고를 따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혜택이나 공제는 부모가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이런 자녀들은 여기에 someone can claim you as Dependent로 표시해야 됩니다. 그래야 국세청에서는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를 여기 dependent로 넣어도 공제 혜택을 다 신청해도 이 사람은 dependent가 돼 있는 사람으로서 자기가 혜택을 적게 받고 그 대신 부모가 많이 받구나 하고 인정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자녀가 혼자 세금 보고를 하거나 전문 도움 없이 할 경우에는 필히 꼭 부양가족으로 여러분이 클레임을 하신다면 분명히 dependent of another에 표시를 하라고 꼭 remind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 1번에 보면 이제 웨이지가 있습니다. 웨이지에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폼 W2에 제가 샘플을 잠깐 만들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2만 5천을 버셨고 800불을 국세청 세금을 냈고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 tax를 1,550불을 냈고 그 다음에 362불 50전을 Medicare tax를 냈습니다. Social Security tax와 Medicare tax는 여러분들께서 세금 보고를 아무리 아무리 손해본 걸로 하셔도 돌려받는 금액은 아닙니다. 오직 국세청에 낸 tax, 지금 이 경우에 800불이죠. 그 다음에 state나 city의 income tax로 낸 금액이 최대한도로 돌아올 수 있는 금액 플러스 보너스 tax가 있죠. Tax credit이라고. 그것이 계산되는 거지 이 Social Security tax와 Medicare tax는 그냥 사회복지국으로 넘어가서 여러분의 기록에 있다가 여러분이 연금을 신청할 때 그때 다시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1번에 봉급이 25,000, 그 다음에 2번에 이제 그 이자 같은 경우가 100불이 있었다고 판단됐을 때 100불 넣고, 그 다음에 5번에 보면은 Social Security, 이분은 early retire를 하셔갖고 Social Security를 조금밖에 못 받고 있어요. 1,500불 받았을 때 1,500불인데 이것이 어느 일정 금액, 다른 소득하고 Social Security 봉급 받은 것이 어느 일정 금액을 넘어가면 taxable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분은 소득이 적기 때문에 그냥 신고는 숫자를 넣었지만은 제로가, 과표 대상에서 제로가 되기 때문에 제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total 25,100불이 수입인데 standard 공제가 있습니다. 항목 공제와 standard 공제가 있는데 항목 공제는 요새 뭐 트럼프 2018년서부터 그 부동산 tax나 소득세에 대해서 그 공제 혜택을 많이 줄여나갔고 웬만해 갖고는 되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standard 공제는 두 분인 경우에 24,400불이 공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4,400을 공제하고 나면은 700불이 남아요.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taxable income, 과세 대상이 되는 소득이 되겠습니다. 이 700불에 이제 tax가 계산되죠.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tax가 계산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10% range가 되기 때문에 71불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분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2만 5천, 3만이 넘으면 15%라며요. 그래서 내가 3만 5천을 수입을 안 넘기려고 일을 안 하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느 일정 금액까지는 10%, 예를 들어서 그 다음 금액에 예를 들어서 2만 5천까지 10%, 2만 5천에서 3만 5천까지는 15%. 만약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4만 불을 벌게 될 경우에는 2만 5천까지는 10%가 적용되고 2만 5천에서 3만 5천까지는 15%가 적용되고 이렇게 부분 부분 적용되기 때문에 내가 5만이 됐기 때문에 뭐 전체가 다 30%로 뛰었다? 그렇게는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effective tax rate라 그러는데 실제로 내가 taxable income이 얼마인데 tax를 얼마 내냐, 이것이 내가 궁금한 거지 tax bracket이 얼마냐가 궁금한 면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2만 5천을 벌었는데도 실제로 tax bracket은 10%입니다. 국세청의 tax effective tax rate가 10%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71불의 세금이 나왔는데 여러분이 W2 폼에서 보다시피 800불을 예납을 했죠. 그럼 800불을 예납을 했으면 거기서 71불 제하고 나머지 729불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요새는 알다시피 은행에다가 돌아오기 때문에 은행 information이 들어가고 은행 구좌번호 이런 것이 들어가서 예, 여러분의 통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내 돈이 도대체 refund가 세금 보고 한 지 6주 됐는데 안 온다 하고 하시는데 irs.gov 들어가시면 Where is my refund라는 섹션을 클릭해서 information을 넣으시면 지금 어떻게까지 processing이 되는지 자세한 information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인하는 칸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근데 여기 한 가지 조심할 게 뭐냐면 사인이 뭘로 되냐면 under penalty of perjury. 즉 여러분을 이것이 허위 보고나 이렇게 되면 criminal까지도 할 수 있다는 그걸 서약을 하고 사인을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단순히 세금 보고에 내 사인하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하나의 정부의 sworn statement로 나는 충실히 보고했다고 사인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신중히 세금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